오늘 형사가 우리랑 비슷한 것 같아.
여기서 나.
엄마를 닮았네.
어디로 갔어?
웬만하면 근거리 잡지 말고 웬만하면. 네.
여기 은주 얼굴?
너무 높죠?
오케이, 좋아.
뭐가 맨날이야?
말문이 탁 막히지?
맨날이야. 밥도 해주는데.
아, 싫어.
자, 스탠바이.
갈게요.
하나, 둘, 하이,
고! 기집애 그런 말 쓰지 말라니까.
나한테만 뭐라 그래.
얼른 식사하세요, 우리 딸.
아, 싫다고.
운동 하나 사야겠다. 얼른 가, 지각하겠다.
하나, 둘, 하이, 고!
나중에 같이.
우리 아들은 눈 닮으면 어떡하지?
갔다 올게.
가.
저 닮아주시오.
되는데 하루만 나와 있어.
이게 빙의
준석이 오빠 동의.
레디.
그걸 왜 거기다 둬? 그걸 왜 거기다 둬? 모르지.
컷. 그랬어.
네.
다 빠져봐.
아줌마가 먼저 사과하세요. 먼저 사과하시면.
아, 좋아.
아, 좋아요?
컷 오케이요.
선생님 말씀 거예요.
생각 없이 말한 건 애들이 아니고 어른이죠.
딸이나 엄마나 똑같네.
아이들이 있는 자리입니다. 말씀 가려서 하세요.
막말한 게 누군데요?
좋다.
깨지.
좋아, 좋아, 좋아.
이 수원은 어떻게 예쁘기 때문에 역광으로 잡고 굉장히 단순한 나는 아무렇게나 잡아도 상관없어요.
아빠 맨날 누가 그렇게 죄송해?
그렇게.
왜 무조건 죄송하다고 해?
아빠 그런 말 듣고도 가만히 있을 수 있어? 난 안 그래. 싫어. 똑같이 갚아줄 거야.